안녕하세요. 영웅부동산 중개의 공인중개사 영웅재연입니다. 본 매물은 화성시 남양읍 신남리에 위치한 공장 임대예요. 임대가는 보증금 4천만 원에 월 400만 원이에요. 부지 면적은 702평, 건물 연면적은 150평으로 이루어졌어요. 층고는 9m, 호이스트는 5톤 1기가 설치되어 있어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의 산업관리지역이에요. 전력은 80kW예요. 도로는 6m이고 트레일러 진출입이 가능해요. 화성IC 마도IC 4km 부근에 위치하고 있어 물류이동에 유리해요. 좀 더 자세한 설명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고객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을 약속드릴게요. 기회는 행동하는 사람을 선택한다. 윌리엄 제임스의 말씀이었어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